안녕하세요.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 오늘은 부산 연산동 베테랑 치킨 오프에 다녀왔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반반과 맥주를 주문했습니다. 우드톤의 가게 내부입니다. 안쪽에 속닥간 자리도 있더라고요. 너덜너덜 빈티지입니다. 근본 샐러드 나오고 생맥입니다. 4,000원입니다. 맛있었습니다. 반반입니다. 19,000원입니다. 따로 그릇에 나오는데 바로 와, 양 많다 나오는 정도라 생각했습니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렇구나 하고 양념을 한 입 먹었는데 초등학교 때 학교 앞에서 먹었던 꼬지집 양념 맛이 난다 생각했습니다. 그 초등학교는 대천초입니다. 일단 일반 양념이랑은 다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른 치킨집이랑 또 조금 다르다 생각한 점은 살이 촉촉하다라는 느낌, 물을 살짝 머금어서 부드러운 느낌이랄까요? 그렇다 생각했습니다. 후라이드는 무난한 느낌이었고요. 이 집은 단순 저 빈티지한 노포 분위기로 핫한 줄 알았는데 아니라 생각했고 양도 많고 맛있어서 가성비가 좋다 생각했습니다. 평일 저녁이었는데 홀이건 포장이건 사람 많더라고요. 주변에 프랜차이즈 말고 이런 치킨집 있으면 참 좋은데 부럽다 생각했습니다. 어우, 치맥 땡겨. 잘 먹었습니다. 제 점수는 8점입니다.